여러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TV에 찾아와 주셔서 반갑고요. 또 고맙습니다. 신학 묵상, 한 아기가 태어났다. 디트리히 본회퍼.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사야 9장 6절 말씀입니다. 이 구절은 강한 한 남자의 혁명적 행동에 관해, 한 현자의 영리한 발견에 관해, 한 성자의 경건한 활동에 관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한 아기의 탄생에 관해 말하고 있습니다. 왕들과 권세가들, 철학자들과 예술가들, 종교의 창시자들과 윤리교사들이 헛되이 추구해 온 것이 이제 새로 탄생한 아기를 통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치 인간의 대단한 노력과 업적을 부끄럽게 만들려는 듯이 여기서 한 아기가 세계사의 중심에 놓였습니다. 인간에 의해 잉태된 이 아기는 하나님이 주신 아들입니다. 이것은 세계의 구원의 신비입니다. 과거와 미래의 모든 것은 이 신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가 한 아기, 곧 그분의 아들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왔습니다. 우리에게 한 아기가 태어났고 한 아들이 주어졌습니다. 인간의 아기, 하나님의 아들은 나와 같은 분입니다. 나는 그분을 알고 있고 그분을 모시고 있으며 그분을 사랑합니다. 나는 그분의 소유이며 그분은 나의 소유입니다. 이제 나의 삶은 바로 이 사실에 달려 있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의 삶을 손에 쥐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아기를 어떻게 만나기를 원합니까? 매일의 노동으로 인해 우리의 손은 이 아기를 경배할 수 없을 만큼 딱딱해지고 뻣뻣해졌습니까? 수많은 무거운 생각을 해야 하고 많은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우리의 머리는 이 아기의 기적 앞에서 겸손히 숙일 수 없을 만큼 높아졌습니까? 목자들과 동방박사들처럼 구유에 누이신 신적인 아기를 경배하기 위해, 그리고 이 순간에 우리의 모든 삶의 성취를 감사히 인식하기 위해 우리의 모든 수고와 업적과 의미를 완전히 망각할 수 있겠습니까?
강하고 당당한 남자들이 이 아기 앞에서 무릎을 꿇고 순수한 마음으로 이 아기를 자신의 구주로 인정하고 경배한 것은 참으로 진귀한 광경입니다. 그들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구원의 초청을 받아들인 것은 지혜롭고 자기 확신에 차 있는 세상이 참으로 부인할 만한 일이요, 심지어는 세상이 비웃을 만한 일입니다. 새로 태어난 이 아기의 연약한 어깨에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한 가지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 어깨는 언젠가 세상의 모든 짐을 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와 고통이 십자가를 통해 이 어깨에 놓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이 짐에 눌려 쓰러지지 않고 그 짐을 목적지까지 가져갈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분의 권세입니다. 구유에 누이신 아기의 어깨에 놓인 권세는 인간과 그의 죄를 묵묵히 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일은 구유에서부터 시작되었으며 하나님의 영원한 말씀이 인간의 육신을 취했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주인은 집을 다스릴 권세의 표시로서 관리인의 어깨에 열쇠를 걸어주곤 하였습니다. 이것은 관리인이 자기 마음대로 문을 열고 닫고 출입을 허용하고 거부하는 권세를 갖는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십자가를 자신의 어깨에 지셨던 분의 통치 방식이기도 합니다. 그분은 죄를 용서하심으로써 문을 여셨습니다. 그분은 교만한 자를 내리치심으로써 문을 닫으셨습니다. 약자와 소자와 죄인을 받아들이고 교만하고 뻔뻔하고 의로운 자를 버리는 것은 바로 이 아기의 권세입니다. 하늘과 땅이 기뻐한 이 아기는 누구입니까? 이 아기가 누구인지를 말하려고 할 때 본문은 여러 단어를 나열합니다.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 이 아기는 기묘자입니다. <laughs> 이 아기 안에서 기적 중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으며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 아기는 기묘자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모든 기적과 모든 지혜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이 아기는 모사입니다. 구유에 누이신 이 아기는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마리아의 아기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머물러 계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처럼 가난하시고 우리처럼 비참하시고 무력하시며 우리처럼 육신과 피를 지닌 한 인간, 우리의 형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기는 하나님이시고 능력입니다. 이 아기의 능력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와 동일하게 되신 하나님의 사랑에 있습니다. 구유 속에 누이신 아기의 불행은 아기의 능력입니다. 사랑의 능력 안에서 아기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균열을 극복하십니다. 이 아기는 영존하시는 아버지입니다. 이것이 어찌 이 아기의 이름이 될 수 있습니까? 이 아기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한 사랑이 계시되었기 때문이며 아기는 오직 아버지의 사랑을 이 세상에 가져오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아기는 평강의 왕입니다. 하나님이 사랑 안에서 인간에게 오실 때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서 평화가 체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두려워하십니까? 그렇다면 구유에 누이신 아기에게 가셔서 여기서 하나님의 평화를 선물로 받으십시오. 당신은 형제와 싸우고 형제를 미워하십니까? 하나님이 순수한 사랑으로 어떻게 우리의 형제가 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서로 화해하기를 얼마나 원하시는지를 보십시오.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가 존재합니다. 이 아기는 평강의 왕입니다. 우리는 베들레헴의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한 가지 이름 안에서 개념들을 요약하려는 시도입니다. 그것은 곧 예수입니다. 하지만 이 단어는 근본적으로 인간의 아기의 모습으로 임재하시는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을 침묵 속에서 경배하려는 시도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 태어나신 성탄절 전날 여러분에게 평강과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신건이었습니다.